반갑습니다. 파란하늘 파란세상입니다. 반갑습니다. 파란하늘 파란세상입니다. 양남 사거리 경주시 양남면에 왔습니다. 양남면 행정복지센타 앞입니다. 양남면 행정복지센터에 왔습니다. 오늘은 경주시 양남면 양남면 주변으로 하서리 주변으로 영상을 잡아볼게요. 울산 가는 길입니다. 울산 가는 길이고 저기는 양남면 양남초등학교 중학교 가는 길입니다. 양남 대구 할인마트네요.
양남면 주변으로 제 외발이를 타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홍콩 반점이네요. 빰빰빰 빰빠람 빠라밤 빠라밤. 소방서가 있고 보건지소가 있고요. 양남면 노인정이 있네요. 양남면 주민회관입니다. 양남면 주민회관입니다. 어우, 건물 건축 구조가 굉장히 멋지네요. 어, 대한노인회 경주시지회 양남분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세요. 사장님, 고개 한 번만 돌려주면 안 될까요? 예, 죄송합니다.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자, 양남면 행정복지센타. 방금 백오십 번 버스가 지나가네요. 저거는 한 시간에 한 대씩 지나가는 것 같고, 백육십 번은 두 시간에 한 대씩 지나가는 걸 알고 있습니다. <laughs> 양남,
압도적 지식 매불쇼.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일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양남초등학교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들이 이곳에 다 모였습니다. 지금 함께 하시죠. 정상회담 총정리. 자, 한 분 한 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한일 정상회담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실 분입니다. 남기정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샛별전자, 어, 전자 수리. 어, 이게 전파상, 우리가 말하는 그런 전파상 있죠. 와, 고맙습니다. 샛별전자 사장님. 와, 이게 진짜 흔하지 않는 건데, 옛날에는 전파상이 많았었는데, 와, 전자제품도 수리도 해주시고, 와, 사장님 멋집니다.
You believe
양남중학교입니다.
that I've changed your life forever, and you're never gonna find another somebody like me. And you wish you had more than just a lifetime to give back all I've given you, and that's what you that I owe you.
아직도 공사를 하고 있네요.
The sunlight in the morning and the nights of always loving that time can't take away. And I owe you more than life now, more than ever. I know that it's the sweetest debt I ever have to pay. I am amazed when you say it's me you live for.
경주 양남면
That when I'm holding you, You're right where you belong.
구석구석 외발힐로 전국여행을 떠나요.
I can't help but smile with wonder.
예일 마을이라고 하서 삼리라고 되어 있네요.
'Cause I've known all along that I owe you.
아우, 담벼락 색깔이 이쁩니다. 예일 마을 쉼터라고 보입니다.
Time can take away, and I owe you more than life now,
예일 회관, 예일 마을 쉼터.
ever have to pay. 'Cause I owe you.
어, 저 건물은 짓다가 말았네요. 안타깝다. 아.
Time can take away. I owe you.
<clears throat> 건물을 짓다가 말았네요. 아, 다 지어가는데, 아, 이런 거는 좀 규제를 해줄 수는 없나, 나라에서. 이런 게 제일 안타까워요. 아, 비치 호텔이라고 보이네요. 음. 안녕하세요. 예. 수렴 일, 이. 초상권 침해라서 안 됩니다. <laughs> 와, 출장 오셨나 봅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마산예. 아, 마산 부림시장. 부림동예. 아, 어떻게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습니까? 아, 예. 마산 창동 부림시장, 추산동, 성호동, 완월동. <laughs> 저도 마산에서 좀 오래 살았습니다. 부림시장에서. 아, 예. 그 어시장도 아시고, 어제 아래께 어시장 갔다 왔는데. <laughs> 복곡골목. 경주에도 오시지만 울산에도 오십시오. 울산에도 살기 좋지 않습니까? 예, 울산에 일거리 많습니다. 예. 아, 울산 동구는 쌉니다. 시내에서는 비싸고, 동구, 동구 그 일산 해수욕장 있잖아요. 해센터. 그거 가셔갖고 드십시오. 그거 진짜 쌉니다. 설도, 설도 해관, 설도. 그 방어진 항 옆에 보면 설도라고 있거든요. 설도 해센터가 제일 쌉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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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울산은 물가 싼데, 시내, 삼산동하고 달동이 비싸서 그렇지. <laughs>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수렴 일, 이 양남 접종 수렴리 이렇게 돼서 비치호텔. 송림, 송림이네요. 어, 여기는 어, 모텔촌입니다. 모텔이 있네요. 호텔도 있고. 브라운 도트 호텔. 어, 저거 브라운 도트 호텔. 이게 전국 체인점인가 봅니다. 울산에도 저 있던데. 자, 양남면입니다. 하서리. 수렴리, 여기는 수렴리라고 되어 있네요. 양남 국수, 아, 양남 국수 공장이 있네요. 육십 년 전통. 와우. 와. 육십 년, 이대 육십 년 전통이랍니다. 와. 어, 칠백사십이 번은 울산에서 양남 오는 버스입니다. 자, 국수 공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우. 이대의 육십 년 전통 양남 국수. 와. 문을 닫았네요. <laughs> 공장에 사장님이 계시면은 인터뷰, 인터뷰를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래도 그 사람들 이렇게 영상 촬영에 얼굴 나오면 별로 안 좋아해요.
지금 유튜브 이름 뭐 하는 건데?
유튜브 이름은 <laughs> 아, 저는 이제 지금 저 촬영, 이제 유-, 유튜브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 그래, 지금 뭐 하는 건데?
예. 유튜브 이름은 파란하늘파란세상요.
내 보면 나오겠네.
<laughs> 예?
내 보면 나오겠네.
아, 예, 나오고 있, 나옵니다. <laughs> 파란하늘파란세상요.
오, 물회 여기 와서 물, 물회 한 그릇 먹어야 되겠습니다. 와우. 저 집에 가서 오늘 저녁은 물회를 먹겠습니다. 와. 아, 날씨가 햇빛이 없어서 다행히 좋습니다. 와우. 수렴리입니다. 수렴리 어촌계. 저쪽이 방, 저 울산 북구 산하동입니다. 아, 멋져요. 자, 양남면을 영상을 모두 마치고 다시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